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를 집에 들여야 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2021년 프리미엄 브랜드 지수 KSPBI 정수기 부문 1위를 차지한 스스로 직수 정수기는 직수형 정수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한 만큼 장점들이 아주 많아요. 안심 출수 라이팅 기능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물을 따를 수 있어요. 혹시 저처럼 아침에 유산균 혹은 스무디나 아메리카노 드시는 분 계시나요? 직수 정수기의 원터치 정량 출수 기능 덕분에 버튼을 한번 누르는 것만으로도 원하는 만큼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원하는 음료를 만들 수 있어요. 또 3단계 온수 시스템이 있어서 라면, 차, 온수, 유화수 등 각기 다른 온도의 온수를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분유를 탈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정수기 업계 국내 최초로 최우수 미각상인 국제식음료 품평원 3스타상을 수상하고 세계 최고의 소믈리에가 극찬한 물맛이라 그런지 차가 더 맛있어지는 맛이에요. 물맛이 정말 좋아요. 예전에는 물을 끓이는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차를 마시는 경우가 별로 없었는데요. 원하는 온도의 온수가 원하는 만큼 바로 나오는 정수기 덕분에 차도 자주 마시고 있어요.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의 또 다른 장점은 첨단 나노 필터 시스템이 아닐까 싶은데요. 프리 블루카본 필터와 복합 나노 PAC 필터로 물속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는 제거하고 물의 맛을 좌우하는 미네랄을 유지시킨 미네랄이 조화롭게 밸런스를 갖춘 물을 맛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라임 물을 만들고 있는데요. 라임의 상큼함과 맛있는 물맛이 더해져 더할 나위 없는 맛있는 음료가 만들어졌어요.
물론 어느 인테리어에나 잘 어울릴 만한 깔끔한 디자인도 빼놓을 수 없겠죠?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미니멀한 디자인 덕분에 대가족은 물론 자취할 때 쓰기에도 좋은 정수기예요. 또 국내 최초로 플라스틱 직수관이 아닌 스테인리스 직수관을 사용했어요. 직수관 전해수 안심 케어가 있어서 대장균과 황색포도상구균과 같은 세균을 99.9% 이상 살균해주는 오염, 부식, 세균에 강한 정수기예요. 무엇보다도 전면에 필터가 배치되어 있어서 정수기를 굳이 움직이지 않고도 그 자리에서 바로 필터를 교체할 수 있어요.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방문 또는 셀프형 중에서 선택하여 관리할 수 있고, 셀프형을 선택해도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필터를 교체할 수 있어요. 필터 교체 후 약 10분이면 자동 플러싱이 진행되고 후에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간단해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이것 말고도 정수기의 장점이 참 많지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영상을 마치면서 정수기의 온수 기능을 사용해 밤을 삶아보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와 함께하는 좋은 나날들 되시길 바랍니다.